낑깡아, 깎아 먹을까? 금귤, 깎아 먹을까? 낑깡, 엄마 깎아 안 줘서 삐졌어? 깎아 먹을까? 가자, 이리와, 깎아 먹으러 가자. 일어나, 깎아 먹으러 가자. 깎아 먹으러 가자. 깎아 먹으러 가자. 이리와. 깎아 먹자. 이리 오세요. 깎아 먹을 거야? 아, 응? 깎아 먹을 사람? 먹을 거야? 먹을 거야? 그렇지. 자, 낑깡이 이리 와. 낑깡? 낑깡이. 금귤아, 이리 와. 금귤이, 금귤이, 금귤이. 낑깡이. 옳지, 낑깡이. 금귤이. 아쭈쭈쭈쭈쭈. 낑깡. 아쭈쭈쭈쭈쭈. 앙. 금귤이. 앙. 낑깡이 차례. 낑깡이. 앙. 금귤이. 금귤. 옳지. 앙. 낑깡이. 앙. 금귤이. 금귤이. 낑깡이. 앙. 금귤이. 앙. 낑깡이. 앙. 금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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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앙. 낑깡이. 앙. 이제 금귤이 마지막. 금귤이 마지막. 낑깡이 마지막. 낑깡이 마지막. 앙. 끝났습니다.